나에게 로봇 수술이란 보민이다.
고민?
보민이 누구냐면요.
당신의 의학 지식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립니다. 친절한 울닥터 특집 진행을 맡은 MC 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울닥터가 이제 로봇 의료에 관련된 얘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로봇 수술에 대한 상식과 실제 사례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최정예 3인방을 저희가 모시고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정예 3인방 어서 오십시오. 어떤 진료 과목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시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외과 의사고요. 대장암이랑 직장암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그러면서 로봇센터장인 양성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의사 김정숙입니다. 어려운 임신하시는 분들을 로봇 수술로 많이 도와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스터 로봇이라 불리고요. 비뇨의학과 김성철입니다. 비뇨기 암을 전담하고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는 로봇 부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우리 교수님들을 위해서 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들어오시죠! 우리 그 울산대학교 병원이 로봇 수술 무려 6,000례를 달성을 했습니다. 6,000례 축하합니다.
6,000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UUH.
6,000례 축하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
수술 사례라고 하니까 이 6,000례가 천문학적인 느낌으로 좀 와닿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6,000례 달성.
6,000례라는 말은 환자분께서 6,000분이 수술을 잘 받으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센터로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이렇게 도움을 드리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네.
5천회 강의도 했었는데 저희 센터가 이제 한 달에 100건 이상을 하는 굉장히 큰 센터가 되어가는 거고, 울산대학교 병원이 이제 로봇 수술을 견인하는 어떤 센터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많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이 로봇 수술이 사실 극소수만이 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실제로 어느 정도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제 수술에서 이제는 한 80% 정도는 로봇 수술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직장암에서 로봇 수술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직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좁은 골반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다른 중요한 장기들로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로봇은 아주 정교하고 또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보존을 하면서 암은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직장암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로봇 수술이 활발해진 이유가 환자에게 이득이 있어가지고 늘어난 것 같은데, 환자들의 입장에서 로봇 수술이 좋은 이유가 뭐가 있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미 환자분들도 이제 많이는 알고 계실 거예요. 회복이 빠르고 상처가 적고 통증도 적고 합병증도 적고. 지금은 의사 입장에서 이런 데이터를 받아본 이상 로봇 수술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필요가 아닌 필수가 되는 시대가 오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개복하면 발기가 잘 안 됩니다. 수술 끝나고.
그런 게 있나요?
개복 수술하면 발기가 될 가능성이 한 절반이 된다. 근데 로봇 수술하면 한 75% 이상 된다. 그러면 뭘로 하실 것 같으세요?
당연히 로봇 수술로 가야죠. <laughs> 당연히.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환자들이 알아서 로봇 해달라고 보세요.
그렇다면 이제 감기가 걸려도 로봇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모든 질병의 로봇 수술이 다 좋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이 로봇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이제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거는 여전히 의학의 문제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굉장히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수술과 비교해서 로봇이 무엇이 좋냐, 어떤 것이 단점이냐. 근데 지금 로봇의 단점은 크게 명백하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비용입니다. 비용이 굉장히 비싸죠. 두 번째로 잘 알려진 단점은 복강경이나 개복 수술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무래도 정밀한 수술을 해야 되고 또 세팅하는 데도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급한 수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 로봇을 하는 것이 환자한테 도움이 꼭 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로봇 수술이 6,000회까지 지금 왔는데 굉장히 기억에 남는 케이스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착상이 잘 안 되신다든지 이 몸에 상처가 있는 거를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요. 이제 개 중에 이제 큰 혹 같은 양성 종양의 근종이나 선근종들을 제거를 해드리고 자연 임신을 한다든지, 저한테 오실 때는 두 분이 오셨다가 회복하셔가지고 아기 데리고 3명이나 4명이 오니까 <laughs> 개인적으로는 산부인과 의사로서 아주 행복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오. 자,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둘 중 하나를 그냥 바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두 가지를 드릴 거거든요. 10배 확대된 3D 로봇 시야 vs 미세 떨림이 아예 없는 초정밀 로봇 손. 하나, 둘, 셋.
시야.
손.
시야.
오, 갈렸습니다.
아, 그럼 저 바꾸겠습니다.
바꾼다고요? <laughs>
시야는 저희가 하도 오랫동안 해보면 적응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손 같은 경우에는 떨림은 둘째치고 이렇게 로봇의 어떤 이 관절이 아, 이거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
수술에도 이 길이 있습니다. 길. 그런데 아주 이제 험난한 길 같은 곳이 있죠. 골반이라든지 신경도 이렇게 피해 다녀야 되고, 그럴 때는 와, 안 보이면은 굉장히 아찔합니다. 조금 떨려도.
아, 나는 떨려도 내 실력으로 그냥 딱. <laughs> 로봇 수술 10시간 연속으로 하기 vs 로봇 수술센터에서 로봇 춤 1분 추기. 하나, 둘, 셋.
몇 명 있습니까?
한 3명?
저는 10시간 그냥 10시간 할게요.
바로 나와야 됩니다.
<laughs>
10시간, 여기는 수술.
수술.
저는 춤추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 저희 준비해놨잖아요.
아, 진짜?
아, 그게 뭡니까?
나에게 로봇 수술이란 무엇이다?
나에게 로봇 수술이란 더 나음이 아닌 혁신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야, 역시.
저에게 로봇 수술이란 친구다.
약간 F 감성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힘든 수술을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좋은 도구가 돼줬으니까 저는 약간 이제는 친구 같은 존재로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마지막 남았는데 굉장히 좀 <laughs> 압박을 받고 계시는 것 같은데.
나에게 로봇 수술이란 보민이다.
고민?
보민이 누구냐면요, 저희 집사람입니다.
아, <laughs> 사모님.
아,
저희 집사람이 저의 과거이자 미래잖아요. 저에게 로봇 수술은 저의 과거이기도 하면서 저의 미래입니다.
로봇 수술에 대한 오해부터 활발하게 로봇 수술을 하고 계신 의료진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자유롭게 뭔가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거든요.
저희 울산대학교 병원이 로봇 수술이 필요하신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의료기관이 되어가는 것 같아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로봇 수술이 필요하신 환자분들에게 제일 좋은 수술로 찾아갈 수 있는 병원이 이미 되어 있으니 저희 울산대학교 병원 로봇수술센터를 찾아주십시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